한뉴스 댓글 총집결지. TV, 라디오 켜실 필요 없습니다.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 유행이 감소세를 보이는 가운데 늦어도 6에서 7월에는 야외 마스크 조치가 전격 해제되면서 일상 회복이 성큼 다가올 전망입니다. 실내 마스크 의무화 조치를 해제한 후에 도리어 유행 확산으로 해당 조치가 번복되는 사례도 속출하고 있다고도 합니다. 실제로 미국 필라델피아는 새롭게 발견된 오미크론 하위 변이 바이러스로 인한 새로운 대유행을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 오는 18일부터 실내 마스크 의무화 조치가 재개됩니다. 중앙사고수습본부 사회전략반장은 한 라디오 방송에서 6에서 7월께쯤 되면 일상의료체계로 전환되고 야외 마스크 의무도 해제되는 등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다. 야외 마스크 해제에 대해 전 국민의 이목이 집중되는 가운데 방역당국이 사실상 야외 마스크 의무화 조치 해제의 데드라인을 밝혔다고 합니다. 이 주제에 대한 댓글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렇게 자영업자들 힘들게 하더만 결국은 이게 뭐냐? 코로나 이후 수입도 반토막나서 맨날 적자에 백신 후유증에. 에휴, 지금까지 온 시간이 아깝습니다. 마스크 벗고 다같이 지하철 타고 출퇴근 일주일만 하면 한 달도 못 돼서 전국에 지옥이 열릴 듯, 지옥 처리될 듯 마스크의 위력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변이 또 온다면 시외에서 벗는다고? 사람 드문 곳에서야 가능하지. 사람 바글바글한 곳에서 벗으면 과연 경증으로 지나갈 수도 있지만 죽는 게 낫겠다 싶을 정도로 온 가족이 앓을 수도 있다. 독감과 완전히 다르다. 후유증 장렬할 것입니다.
지금이나 5월이나 6월이 무슨 차이가 있나? 날씨도 더워지는데 지금 당장 야외에선 마스크 좀 벗고 다니고 사람들 많은 곳에서만 쓰자. 합리적으로 살자. 짱깨 국가도 아닌데 더운 날에 야외에서까지 마스크 쓰고 생활하는 건 정말 고역입니다. 이렇게 완화하면서 왜 확진자는 중간고사를 못 보게 한지요? 교육청의 결정이 매우 상반된 것이라 의아합니다. 부디 학생을 위한 결정으로 재고해 주셨으면 합니다.
마스크는 계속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꼭 코로나 바이러스 아니라도 간염이나 결핵 보유자들도 많다던데 처음엔 갑갑하고 불편했었는데 쓰다 보니 거의 감기를 계절마다 앓았었는데 근 2년 동안 감기 없이 지낸 것 보면 마스크 착용은 계속해야겠다 생각 들어요. 강제성이 없어지면 각자 알아서 해야겠지만 근데 무의미한 숫자놀이 하면서 그리도 올가매더니 왜 이렇게 급격히 완화시키는 건가요?
불과 석 달 전만 해도 마트까지 백신 패스 도입하니 난리치더니 대선 깨지니까 이제 그냥 대충 아무렇게나 하는구나. 백신 맞고도 사람 죽던지 말던지 어차피 국가는 책임 안 지는 거고. 이거 그럼 애초에 백신 맞으라고 이 정도로 규제할 필요도 없는 것 아니었습니까?
아니 도대체 방역을 어떤 기준하에서 하는 것입니까? 확진자는 지금이 그때보다 더 많은데 규제를 푼다네 아예 손 놓은 것입니까? 재앙이다. 대책도 방역도 주먹구구 식당에서는 이미 호호 깔깔 몇 시간씩 마스크 안 쓰고 335 떠들고 있는데 야외 마스크 6월은 모임? 축제 같은 걸로 바글바글 몇 시간씩 한 장소에 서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최소한 그냥 산책처럼 걸을 때는 지금부터 노마스크 해도 되는 것입니까? 한 명 걸렸다 하면 동선 파악해서 문자 오고 백신 맞니 안 맞니? 개 호들갑 떨던 개돼지 세상이 엊그제 같은데 다 쓸모없는 것 같군요.
이상으로 네티즌들의 다양한 의견을 소개해드렸습니다.